깜빵 청문회. 최순실 딸 정유라의 언급에 눈물 보여. 왜 그쪽은 눈물을 잘 보이네. 각종 의혹에 대해서는 아니다. 프로포폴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하고, 공모는 안 하고, 대통령에게 서운하냐 질문에는 답 안 하고, 정유라 자진 시, 귀국 설득 의향 있냐는 질문에는 안 하고, 카메라가 비추면은 아주 불쌍한 할머니 같은 코스프레를 하고, 하고, 응? 평범한 아줌마, 염색도 안 하고 그냥 평범한 자기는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모습으로 비춰주고, 재판, 재판에 들어가서 카메라가 꺼졌을 때는 자기 할 얘기는 다 하고 자기가 지금까지 한 건 없다고 얘기하고. 아 진짜 뭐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아 진짜 열받네. sewol 당일은 기억 안 난다고 노, 노란색만 보고 학을 띈다고 그랬던 사람이 무슨 sewol 당일은 기억이 안 나. 신경이 복잡하다. 몸과 마음이 너무 어지럽다. 최 원장으로 불렀다. 뭐 최 선생님 뭐 기사에 나오는 것처럼 뭐 그런 식이나 보네. 삼성에 부탁한 거 없다. 뭐 언론에서 나오는 것처럼 뭐 그쪽에 관련된 건 다 없다고 하네. 응? 그 전에 무슨 변호사랑 다 설계해서 맞춘 것처럼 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네. 응? 청문회에 나오라고 하니까 뭐 몸이 아프다 뭐하다 공황장애다 뭐하다 해가지고 나오지도 않으면서. 진짜 열받네. 아 진짜. 거기까지 찾아갔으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몸 아프다고 해서 거기까지 찾아갔는데 나오지도 않아가지고 몇 시간을 기다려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아 도대체 박근혜 시, 심판까지 당하는 상태에서 지금 왜 안 나오는 거야? 어? 더 높, 박근혜보다 지금 더 높은 거야 뭐야? 어? 아 진짜. 방송보다 열받아가지고 오죽했으면 방송하고 있네 이게 내가. 아 참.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박근혜도 심판당하는 판인데 무슨 최순실이 뭔데 청문회도 안 나오고 우리가 쫓아가가지고 국회의원들 쫓아가가지고 거기서 몇 시간을 기다려가지고 비공개로 해가지고 도대체 왜 안 나오는 거야 청문회. 응? 청문회 나와가지고 얼굴 팔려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려니까 이제 바깥에서 이제 자기가 나중에 나오면은 떠, 떵떵거리고 살아야 되는데 얼굴 팔리니까 이제 그렇게 못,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니까 그게 두려우니까 티비에서는 나오기는 싫고 안에서만 그러겠다는 얘기 아니야. 어?
얼굴이 하도 팔리고 다녀야지 사람들이 손가락지고 찌라고 막 그렇게 비난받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카메라가 들이 비출 때는 불쌍한 척하고 안에서는 자기 할 얘기 있는 얘기 다 하고 자기 죄진 거 없다고 얘기하고. 아 진짜 딸 얘기하니까 거기엔 또 눈물 흘리면서 어 그거에 뉴스에 나올 때는 또 아유 또 자식 마음은 다 똑같지 하면서 또 그런 동전 여론 같은 거 일으키려고 그러고. 응? 진짜 언론을 잘 이용하네. 사람들이 뭐 여기에 자세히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유 고생한다 그럴 수도 있는 걸로 넘어갈 수 있지. 응? 청문회 가- 나와가지고 어 자기가 뭐 안 했다고 진술하더라도 국회의원한테 혼 좀 나는 모습을 국, 국민들을 보고 싶어가지고 하는데 그 끝까지 안 나오려고 하네. 누가 위에서 뭘 그렇게 어 받쳐주는지 어떻게 그렇게 청문회까지 안 나오고 그렇게 대, 대단한 거야. 어? 도대체 뒤에 뭐 누가 있길래 그렇게 청문회도 못 나와 다 나왔는데. 응? 이백만 명이 촛불 집회 지금 팔자까지 나와가지고 사람들 열받아 죽겠는데 열받아 뒤질 것 같은데 청문회 나와가지고 어? 국회의원이 어? 그런 것도 좀 보고 싶고 국민들이 그런 마음인데 나오 끝까지 안 나오는 것 봐. 어? 그러면서 얼굴 가리고 다니고 카메라 있을 때는 최대한 얼굴 팔기 싫으니까. 아 진짜 오늘 열받아가지고 적당히 해야지 이거. 청문회는 안 나오고 도대체 권력이 얼마나 대단한 거야. 아, 아 방송하는데 이렇게 어디서 개, 개, 개를 짖고 있어. 아 조용히 안 해? 아이씨. 아 조용히 하라니까 개 이씨. 아이씨. 시끄럽다니까 이씨.